이거 쿠발다.
오케이, 확인.
아, 이거 말고 아까 거.
본부다.
이거는 해보지도 않았어, 씨발.
아,
베르단스크의 모든 밀수품 창고를 찾았다.
아,
아이템 아끼지 마. 아이템 아이템 그 뭐지?
가자.
걸리는
어느 어느?
조용히 봐.
지역에서
이거 들어야 돼. 뭐, 뭐 하랬어 방금.
암포, 이제 적의 핵심 시설을 공격한다.
몰라?
알마르기 작전 기지이자 주 저장곳.
아니 나 왜 수류탄만 세 개냐?
어디로?
주 목표를 확인하고 미사일 공습을 가한다. 이후 신속히 철수하라.
나가는 길 어디?
운이 따라준다면 알마리까지 잡을 수 있을 거다.
핵심 시설을
엄마 문 열어라.
은밀히 침투하거나 정면 승부하거나
여긴가?
여기다.
선택은
여기 같은데
어.
귀관.
누가 봐도.
차 사운드 난다. 헬리콥터 보여.
마, 열어라.
어디가 열려?
열어라.
데이터 서버 잡. 여기 옆 여는 거.
아 저거 누르면 눌러. 또 다른 거 눌러봐.
문 열게요.
암포, 알마르기 무기를 식별하려면
가자. 오.
문 열었다.
현장 데이터가 필요하다.
타타 타타.
지도에 서버룸 위치를 표시해놔.
아니,
타타 타.
그곳으로 가서 서버를 연결하고 암호 해독기를 작동시켜.
두 대 타, 두 대 타, 왜 한 대 타? 야, 미친놈?
가자.
나 왜 레벨이야?
시간이야. 행운을 빈다.
사도 형도 레벨인데? 뭐야?
가자. 뚫어버려.
아니, 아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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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야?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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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laughs> 이거 맞아?
아 아 아 아 씨발.
아, 내가 갑바를 가까이 갑바를 거야.
나 누웠네. 나 누웠네.
뭐야?
뭐야? 야, 여기 스나이퍼, 여기 스나이퍼. 아, 나 뭐.
야, 스나. 스나 짤.
아! <laughs>
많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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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어.
아, 예. 야, 얌마 얌마 얌마.
여기 안에 저 개 많아.
뭐하노 뭐하노.
밖에 나가봐, 밖에 나가봐, 밖에 나가봐.
야, 나 씹었어, 씹었어, 나 씹었어. 나 씹었어.
뭐야, 다 누웠어 우리 팀. 뭐야.
빨리 살려.
살려. 어머해 어머해. 이제 위에 스나이퍼 타워 스나이퍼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개 많아, 개 많아.
타워 스나이퍼 타워.
야, 장갑 쳤어, 이거 그냥.
다운.
아, 부탁, 부탁, 부탁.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아!
안에 죽었어.
나도 죽었어.
나 안에 죽었어.
안에서 쏘다.
아, 야, 자꾸 누가 쳤어. 야, 술탄 술탄.
적 헬기다.
스나이퍼 다 누웠지?
조심해.
다 따왔어. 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야, 갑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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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앞에 뚫면 될 것 같은데?
나 들어왔어 이미.
가자, 가자, 가자.
왼쪽으로 들어와봐.
적 저거는 피해라.
저건 어번 있었는데?
저거는 있다는데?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몰라, 몰라.
방금 저거는 떴다.
일단 가보자.
일단, 일단 가졌어.
아 이거 수류탄 상자 가버려.
어딘데? 아파 아파. 아.
오른쪽에서 많다.
적이 현 위치로 접근하고 있다.
전방에 서버 들어가서 연결하라. 알마리 네트워크 정확한.
야, 개많아 씨.
진짜.
언덕 위에서 쏘누?
저거는 어디야? 상대편 앞에?
야, 저거는 저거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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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수탄!
왔던 길도 사람 온다.
야, 이거 저지탄 맞아 이거? 씨발 계약한데?
바로 살려.
에, 저지탄 계약해.
허무하게 나 먹어라, 이 새끼야.
아,
야, 탄 부족, 탄 부족, 탄 부족.
나 파격.
네트워크 연결해.
깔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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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았어.
몸뚱아리야.
오 번.
나 하나.
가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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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디 있어 이 새끼 이거? 저거는 어딘데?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오른쪽이야. 여긴다.
너무 가깝대 씨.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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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Nice nice nice.
나 락, 락은 안 된다.
야, 갑바상자, 갑바상자 누가 깔아놨네.
락온이 안 돼.
야, 이거 씨. 가자 가자 가자. Push push
저기 날라다녀.
push. 뭔데 이 새끼. 야, 서버룸 들어왔어.
서버로 가라.
뭐야?
네트워크 연결해. 적 공수부대다.
해해.
맞던 게 뭐?
내가, 내가, 내가 앞에
침투의 알마리의 위치를 확인했다.
다 했어 다 했어.
목록을 다운로드.
뭐야.
내용물을 보면 공습 목표로 지정하다.
쓰레기 상태였어.
아포 적대장 표시 무기 목록을 찾아라.
가자.
아.
붙어봐.
자,
오!
아마, 뭐 이상한 거 날린다, 난리 났다, 나.
일단 죽였어. 어.
뛰어먹을 뻔.
너 오른쪽 개 많음.
붙어. 뭐야 이 새끼.
야, 나 탄, 여기 탄약상자 하나 깔게. 탄이 없어.
갑?
여기 탄약상자 많다.
가파상자 하나 더 필요한데.
여기 와서 먹어봐.
그러니까 이거 탄약 죽은 시체들 거 한 번씩 시체 지나가면 먹을 수
뭐야, 이거. 나 뭐 이상한 거 먹었어.
어, 먹을 수 있어.
있어가지고.
그거 근데 이거 특전 있어야 돼.
저 가파, 가파, 가파 가파.
야, 알피지 다운.
나갔어? 안 나갔어?
뛰어, 뛰어, 뛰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붙어 붙어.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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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병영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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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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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캐피, 나 캐피.
아, 와, 그냥 와, 그냥
왜 왜?
어딨어, 어딨어.
와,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
붙어 붙어 붙어. 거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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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한 칸 더.
주의하라. 저거너시다.
병
저거는 싫어한데?
나 할게.
어딘데?
뭔데? 뭐 어떡하라고. 뭐
어, 뭐?
화물번호 수색.
저거는 어디야?
아, 나 뭐 이상한 거 만든
아, 갑자기 컴퓨터를 하라는데? 이거 뭐야. 아, 어머해줘. 나 등짝 맞는다. 등짝 맞는다.
에이, 한쪽에 있어, 일단.
아, 이거 하나씩 찾아야 돼? 아, 이거 실화냐? 아, 내 등, 내 등, 내 등.
시켜주는 중.
야, 등 부러진다.
어, 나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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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컨테이너 위에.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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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야, 씨, 이거 언제 찾아, 이거.
살렸어? 살렸어?
살리.
빨리, 빨리.
나 풍선 받고.
아, 야, 야, grenade!
어디로, 어디로 가라는데, 이거?
아, 기다려, 이거 찾는 중이야. 어머해.
나 뒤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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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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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디가, 어.
야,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식별 완료. 일련번호 둘 삼 둘 오 찰리 상자를 표시하라. 공격한다.
오른쪽 개 많아. 사도 뒤에.
실화냐? 아, 뭐야.
알피지 한 발 쏴서 못 봤어.
평형 안에 상자를 표시할 수.
어 뭐야 이거 샷건 에바야.
이게 뭔데? 어떻게 하라는 건데?
어떻게 됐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와! 나 개피, 나 개피, 나 개피, 나 개피.
반복한다. 둘 삼 둘 오 찰리. 오버.
우리, 뭐하는 게 가까 없어?
이삼이오 씨.
야 애들 하늘에서 낙하산 타고 내려오는데?
나 갑바 좀 나와. 기다려봐.
이삼이오 씨?
어.
나 갑바 써줄게.
평형 안에 상자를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어디로 가야 돼?
반복한다.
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둘 삼 둘 오 찰리. 오버.
이삼이오 씨. 이삼이오 씨라는 상자를 찾아야 되나 본데?
이거 끝도 없는데?
야, 이삼이오 씨라는 찾아를 차, 상자를 찾아봐.
나 레반다. 나 콘티 깐다.
뭔데? 이삼이오 씨가 어딨어?
어 잠깐만 왼쪽에!
왼쪽?
반복한다. 둘 삼 둘 오
왼쪽 끝에 천막 뒤에 담장 뒤에
어딨어? 아, 잠깐만.
아니, 이삼이오 씨가 어딨어?
창고에 있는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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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아니다. 아, 이렇게 생겼네, 상자. 야, 씨. 아파, 아파, 아파.
어 내가 잘못 본 거 아니면 저거는
어, 잠깐만. 나가길래.
기다려봐.
야, 헬기, 헬기, 헬기.
이렇게, 이렇게 생긴 상, 여기 있다. 신호기 부착. F.
어, 나 위에 흙이가 존났어.
<laughs>
나, 나 재시장 눌렀다.
저도 눌렀음.
아, 그래.
개 어려운데?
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상자를 찾아야 되네.
아, 저기서 알 수.
어머 좀, 어머 좀.
알피지 컷, 알피지 컷.
적이 현 위치로 접근하고 있다.
탄약품 상자 좀 뿌려줘봐. 나 없어.
여기 뿌렸어, 하나.
아, 다 뿌다.
타이어스 하나 뿌렸어, 여기.
있는 거 다 뿌려 그냥. 씨발 수류탄 있는 거 다 뿌려. 나도 다 뿌릴게. 나 막으러 간다.
오, 바로 뒤에.
입구 막으러 간다.
아, 야, 나 맞는다, 나 맞는다. 야, 내 등, 내 등, 내 등 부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사, 삼사사육, 삼사사육 디,
목표 식별 완료.
아빠도 뿌렸어, 올게.
일련번호 삼, 넷, 넷, 여섯, 델타나로 상자를
삼사사육 디, 삼사사육 디.
헬기 온다.
표시하라. 공습한다.
아빠도 뿌렸어.
아,
나 텐트라인 먹었어.
헬기 상태로.
신호 양호. 적재장소에 상자가 두 개 남았다.
아, 아.
어머해, 어머해.
내가 차분히 따라갔다.
내가 여기 안에 지키고 있어.
잠깐만, 저거 저거는 아니야?
안에 지킬 필요 없어. 밖에 나와서 어머해, 어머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거는 있는 거 같은데?
저거다, 저거다 밖에 있어.
아, 피타이 높아네.
아까도 밖에 있었는데?
아, 피업이다.
삼사사육 디.
나 총갈.
반복한다. 삼, 넷, 넷, 여섯, 델타. 상자를 확인하라.
아, 놀 뻔했다.
두 번째 상자 확인.
두 개 하나만 찾으면 돼.
적재장소에 상자가 하나 남았다.
아, 나 누웠다.
누웠어, 누웠어.
살려야 돼, 살려야 돼.
보여줘봐.
수류탄 까버려. 어.
수류탄 상자.
아, 나 부상.
반복한다. 삼, 넷, 넷, 여섯, 델타. 상자를 확인하라.
오, 저거는 있다, 내 쪽에.
이건 나인데 갑바 하나 뿌렸어.
내 쪽에 저거는? 반대쪽에 저거는? 그쪽에서, 반대쪽에서.
저거는 빨리 정리해야 돼.
이백육십 쪽에 저거는.
지금 나인데 갑바 먹어.
잠깐만, 저걸 하나 찾아야 되는데? 됐다.
저거는 어딨어? 나 빼고 가야 돼.
다 찾았어.
내 쪽에, 내 쪽에.
상자로 마크했다.
서울 쪽에.
신호 양호. 이동하라. 무기동력이 둘 더 필요하다.
다 찾았잖아. 가자, 가자. 그냥 버리고 가자. 저거나 버리고 가자.
오, 튀어. 저거는 저거 화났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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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버리고 가자, 버리고 가자. 다 찾았어, 다 찾았어.
창고, 창고? 창고 가야 돼?
따라와, 따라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상자 버려야 돼.
창고, 창고. 정밀 공수.
나 알았어. 아.
나 수류탄 상자 세 개인데 좋대.
그 다 버리지. 나 다 버렸어.
야, 앞에 개 많아. 야, 앞에 개 많아.
수탄 가, 수탄 가. 내가 수탄 뿌려줄게. 계속 뿌려줄게. 가, 가, 가.
여기 이 층에 있어, 여기 이 층.
이 층이다, 이 층.
여기 내 쪽, 내 쪽.
아, 확인, 확인, 확인.
어, 나.
나 탄 없어.
오. 팥불한테 팥불. 와, 진짜 구라가 아니라 개 많아.
아, 나 누웠어.
어.
어, 내가 다리
나 바꿔줄게.
계단, 뒤에 계단.
들어왔다.
일이칠오비. 야, 바로 먹었어.
목표 식별 완료.
바, 바로 찾았어. 바로 찾았어.
일련번호 하나 둘 칠 오 브라보 상자를 투시하라.
일이칠오비. 일이칠.
공습한다.
상자 찾아, 상자. 상자 어디 있는데? 저장고 화물. 아, 이거 다 이 층에 있다. 일이칠오비.
너 저거 저거넛이야? 아닌가?
신호 양호. 적재 장소에 상자가 두 개 남았다.
하나만 찾으면 돼, 하나만.
적재 장소에 상자가 하나 남았다.
머리 위에 헬기
기다려. 좋은 거 던다.
올라가고.
다 찾았어, 다 찾았어. 저장고 가자.
공습한다. 두 번째 적재 장소 마지막 섭취소로 이동하라.
가자, 가자, 가자. 이동, 이동. 이동.
가자, 가자, 시작.
Let's go, let's go.
정력이다.
정면 둘.
술탄 대던졌어.
정면, 정면.
밀어, 밀어.
깜빡먹어.
야, 어머, 어머.
마음 돼?
야, 존나 맞아. 나 존나 맞아.
오케이, 오케이, 뒤에.
이 뒤에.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일단 연막 좀 가야겠다.
이 층에서 간다.
사오, 사오공오이, 사오공오이.
목표 식별 완료. 일련번호 네 오 영 오 에코 상자를 공습한다.
사오공, 사오.
이 층에 탄약 상자
하나,
신호 양호. 적재 장소에 상자가 두 개 남았다.
둘. 하나 어딨어? 하나 어딨어, 씨발.
천천히. 별로 안 위험한 것 같은데, 이번에.
하나가 안 보이는데? 아, 이거다.
반복한다.
어, 아닌데, 이거 한 건데?
일련번호 네 오 영 오 에코 오버.
적이 현 위치로 접근하고 있다.
깜빡 깔아놨고.
이거 아니. 아.
적 공격이 접근하고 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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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거 수류탄 들고 부딪히다 까면은 못 들어가.
된다. 미사일 공격 완료.
그,
대기하라.
에, 내려와, 내려와.
아포 알바는 격납고에 무언가 숨겨두었다. 관제탑으로 이동하라. 거기서 격납고 문을 열 수 있다.
이거 가야 돼?
아포 관제탑으로 열어.
무조건 푸시 될 듯?
어디로 가노?
어디로 가라는 건데? 격납고 열래.
아,
격납고 가자. 제어타.
저기 있네. 가자, 가자, 가자.
Let's get it.
어, 오른쪽에 저 개 많아, 근데.
야, 뒤에 개 많아, 뒤에.
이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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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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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달려, 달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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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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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야, 막.
나 지금 아까 에프 버려가지고 지금 에이케이
아, 나도 아까 그랬는데.
못했어.
잘했다. 격납고 문이 열린다.
이거 내려가 있을게. 이거 왠지 위에 위험할 것 같은데?
가자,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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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말카탈라 지원군이 오고 있다.
저 뒤에 보이는 헬기가 우리가 탈출한 헬기인가?
빨리 탈출하라.
철수, 철수하라는데?
위에 시야 안 나와.
달려.
어, 저기 밑에 없다.
탱크 우리 거야 저거? 탱크 먹을 수 있는 거야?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머해, 어머해.
탄도미사일이다.
여기 미사일 있어, 미사일. 이걸로 뭐 하라는 것 같은데?
이동 수단이 필요하면 근처 전차에 탑승해.
좀 해봐, 뭐 해봐, 뭐 좀 해봐. 뭐야, 이거.
적 지원 병력이 온다. 장갑차에 타거나 도보로 빠져나와라.
야, 뭐야, 탱크 오는데?
아빠 소리 하는 거야?
전화기로 깨야 돼. 어디서 오는데 탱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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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착 차지, 장착 설치하라는데? 뭐야, 이거? 어? 장착 쏜다.
어, 나도 탈래, 나도 탈래.
야, 이동해, 이동해. 이동해.
나도 설차 탔어. 이 새끼야.
봐봐 봐봐.
이동해.
이 새끼야.
아 태워줘 태워줘 씨발 태워줘 어디가?
야,
이, 어딨어, 어딨어?
아야야야, 나 죽는다, 야.
가가가가가 아
아야야, 나 죽었어. 아, 이 사람 누구야, 이씨. 아, 그렇게 가면 어떡해, 이씨.
뭐야, 어쩌라고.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살리자 살리자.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내가 부셨어, 내가 부셨어, 내가 부셨어.
타 타 타 타 타 타 타 타 타
접근하고 있다.
탔어, 탔어.
타 타가 가.
어디야, 어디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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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달려.
탔다, 탔다, 탔다.
앞에 탱크 앞에 탱크.
왜 에임이 안 돌아가, 이거? 나 죽어, 나 죽어.
에, 에, 에임 존나 들어, 에임 존나 들어, 이거.
나 죽었어.
아, 씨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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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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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야, 나 맞는다. 야, 씨, 내려.
살려 살려요.
아무나 나도 살려줘.
사도님이 살려, 사도님이 살려야 돼, 사도님이 살려야 돼.
살려, 살려.
아니 이거 이, 도로 탱크 이번 탄 사람이 달려야 돼.
이거 탱크 에임 돌리는 거 졸라 느려.
이거 이번 탄 이번 탄 일번 탄 타 타 타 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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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Let's do it.
에임 돌리는 거 씨발 개느려. 빨리 가, 빨리 가.
거의 다 왔어. 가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가자.
쟤네 뭐야?
정면, 정면에, 정면.
이게 뭔데, 얘.
야, 낙하산 뭐야?
탈출해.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니
어딘데?
나 뭐에 따라갔는데?
안 보여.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아, 저기네.
아, 저기 가운데네.
여기 가운데구나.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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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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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어.
우리가 왔는데?
내려야 되나? 내려야 되나?
아, 헬기가 오네.
내려, 내려, 내려. 아, 이렇게 해도 되겠다.
이거 우리 이거 위에 있는 헬기 타야 돼.
그래. 어, 뭐야?
오씨, 오, 깜짝이야.
아, 밟아보는데?
타타, 타타.
주의해라. 곧 공습이다.
<laughs>
근접 위험 경보.
<laughs> 졸라 총체적 난국이네.
가자.
그렇지.
아니 근데 탱크 타면 에임이 개 느려져가지고 안 움직여요.
목표 처리 완료. 훌륭하다.
어, 걸린 거.
오.
연합.
어, 연락? 길리시 취향 열렸다.
골렘.
골렘.
길리슈트다.